오늘은 파나소닉 안마의자 체험하러 목동 현대백화점에 왔습니다. 지하 1층 문화센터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소파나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하시고 이제 안마 의자를 받으실 때는 뒤로 제껴내신 다음에 앉아보세요. 파나소닉은 이 엄지손가락 면적으로 해서 작게 지압 포인트를 위주로 합니다.
네.
음.
그리고 두드리는 동작 자체도 보통 안마의자는 이런 느낌의 두드림인데 저희는 누른 상태에서 두드려요.
아 커다란 롤링이 와서 막 그냥 하는 게 아니고.
어, 그게 아니고 어, 어, 어. 손으로 하는 것처럼 하는 한대잖아.
어.
그래요.
발 부분은 어때요? 발지압도 같이 되고 있어요? 아.
돌아가면서 해주네 이렇게.
나 집에 있는 거는 좀 이렇게 종아리 부분을 그냥 꽉 잡았다가 너무 아파갖고 어 이제 좀 어, 아, 그만하고 싶다 할 때 풀어주는 좀 이런 느낌인데 얘는 그런 게 아닌가 보다.
어, 어, 조이기만 하잖아. 한쪽 손도 오고 다 와 양쪽에 다 오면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좀 여유가 있네.
아.
그 기다리는 것도 길어, 길었거든. 근데 이거는 어느새 풀려 있어. 살짝 왔다가 가고.
어. 음.
한쪽을 잡으면 한쪽을 안 잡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
네.
갑작스러운 상황이나 아프거나 손을 눌러서 조정이 가능하시고
아, 조정할 수 있으니까.
어.
음, 음, 음.
여기가
또까지 올라가고
이거 딱 좋아 지금.
아.
마사지 볼이 따뜻해지는 거예요.
허리가 뜨뜻해.
네.
뜨뜻해졌어.
아.
등이랑 어깨 쪽은 많이 뭉치신 부분도 있지만 처음에 열이 확 올라가는 것보다 서서히 열이 올라가기 때문에 보통 허리쯤에서 온열이 그때부터는 느껴지죠.
네.
오래 쓰니까 이 시트가 막 까지고 망가지고 못생겨지던데.
망가져.
아, 저희는 천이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
아.
그래서 내가 이제 아, 요 자리 좋다 할 때 이제 수납하면 되나?
반복. 아니, 하- 반복하기.
반복하기. 그때는
반복하기를.
응.
반복하기.
오.
이거 터치하는 것도 집, 집에서 좀 일어나서 얘를 이렇게 조작해야 되는데 얘는 누운 상태에서도 어,
응.
리모컨이 이런 식으로
아주
아, 다
조정이
어,
되네.
가능하기 때문에
그럼 일어나야 할 때, 아이고, 뭐, 내 끝날 때까지 그랬는데 이거는 어, 이렇게 조정이 다, 이, 이게 오는 거야?
그러네. 어, 어느 위치에서도 조작하기가 너무 간편해서 좋다.
어, 그러네.
그리고 원래 어르신들은 그렇게 막 많은 조작을 하지는 않으시잖아.
별로.
근데 어, 얘가 근데 알아서 인식한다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.
자, 어.
하고 싶다. 이거 얼마예요?
야, 지금, 어,
할인 없나요? 할인? 엄마 이제 가자.
된 거야?
어, 어?
야, 너무 좋아서 <laughs> 일어나기가 싫어. 너무 좋다. 부드럽게 지금도 올라가면서도 계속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올라가는 거야, 이렇게.
음,
이거 손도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활동하고 또 해, 주물러주고.
음. 밑에 집 소음 때문에 조금 걱정되는데
두드리는 방식이 과격한 두드림이 아니라 누른 상태에서 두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으로 얘기 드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
그렇구나.
고장이나 이런 거 AS는 어떻게 될까요?
이제 무상 AS 4년 진행이
4년.
4년?
되고요.
이사 가거나 이럴 때 옮기거나 할 때 비용이 많이 발생하죠.
17kg이기 때문에 충분히 성인 남자 혼자서.
아,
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참 좋다.
아, 체험해 줄 수 있어서.
구경 실컷 하고 골, 볼만한 게 많아서 좋네. 오늘 체험 잘하고 아주 힐링을 하고 가네. 어, 피로가 싹 풀렸어요. <laughs> 휴식 내비게이션 파나소닉 안마의자 죄다 구매하시라.